12월 26일 똑딱이 주식입니다. 자, 뭔가 시황이 다이나믹하고 살아있어야만 증권 유튜브도 할 맛이 나는데요. 맨날 거기서 거기인 한국 증시의 시황을 놓고 유사한 말을 반복하는 것도 참 곤욕입니다. 오늘 한국 증시는 반등할 수도 있는 자리에서 오르지 못하고 빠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심지어는 일본이나 중국, 대만, 홍콩 증시 등이 선방 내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이렇게 빠졌어요. 하락한 이유는 무엇보다도 먼저 원달러 환율이 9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오늘은 1460원을 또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부분이죠. 현재 1466.3원을 가리키고 있는데, 어쨌든 환율 불안정이 지속되고 있는 부분이 증시의 발목을 잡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대통령 권한대행의 오늘 기자회견 등 내적인 정세 불안정이 지속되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늘이 배당 기준일이었는데 배당 기준일을 맞이해서 주주명부등재 회피성의 개인 매물 등이 출회된 부분도 지수 눌림에 일조를 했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의 경우는 달러 강세 배경에다가 내년도에 이제 한국의 수출 증가율이 1%대로 떨어질 것으로, 감소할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죠. 이 부분, 그리고 내적인 정세 불안정, 여기다가 이제 트럼프 정권이 1월에 출범이 임박하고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좀 맞물려 있다라고 봐야 돼요. 일단 현재 뭐 1460원 이런 데도 이렇게 쉽게 뚫고 하는 걸 보면은 1,500원 접근 쪽으로 조금 더 시도가 나타날 여지는 있어 보여요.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 정권 출범 전까지는, 출범 이후에는 좀 둔화될 것으로 보는데 환율 상승이 출범 전까지는 국내 외환 당국의 방어가, 환율 방어가 얼마나 효율성이 있겠는가, 이게 중요하다라고 그랬는데, 현재까지로는 방어는 좀 하고는 있는데도 이렇게 자꾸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곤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 한국의 그 외환 보유고는 지금 뭐 4천억 달러가 넘죠. 글로벌 외환 보유고가 글로벌 세계 9위 수준이기 때문에 여전히 환율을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은 있긴 합니다만은, 일단 그래도 여건이 좀 개선되면서 가야지, 그러지 못한 상태에서는 계속 환율 방어를 한다고 해서 이 기세를 꺾기가 쉽진 않은 모습이에요. 일단 지수상으로 우리가 볼 때는, 일단 우리가 지수상으로 볼 때는 말이죠. 제가 이미 앞서서 말씀을 드렸는데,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월요일 날의 시가를 이제 화요일 날에 깨지 않고 지지를 했고, 자, 오늘도 눌렸지만은 2424포인트에 월요일에 시가를 하향하진 않았어요. 이틀 동안 일단 지지가 됐기 때문에 뭐 내일 당장에 뭐 지수가 오른다, 못 오른다 이걸 떠나서 오늘 이후에 지수의 대반등은 있다 라는 기술적인 시그널은 잡혔어요. 그러니까 이틀 동안 오늘까지 깨지 않았기 때문에 이후 어떤 방식으로든 지수의 대반등은 나타날 것이다. 이러한 기술적 시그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일 일단 배당락 지수잖아요. 내일 배당락 지수 이후에 대반등이 나타나는 것이 아무래도 가장 좋기는 합니다. 자, 시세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놓고 볼 때는 지금은 뭐 어차피 지수상으로는 또 내려가면 또 관악폭 영역이잖아요. 그죠? 위에는 매물로 막히고 있지만 또 아래로 내려가면 또 관악폭의 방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혼조 등락 구간이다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이 혼조 등락 구간을 언제 위쪽으로 벗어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겁니다. 종목 쪽에서 놓고 볼 때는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오늘 눌렸어요. 오를 수도 있는 자리에서 눌렸어요. 눌렸는데 다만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어요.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눌렸기 때문에 일단은 앞에서와 같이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빠지는 이러한 자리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눌림은 좀 단순한 눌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순한 눌림이라는 건 언제든지 또 다시 대반등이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55,000원, 55,000원이죠. 바로 여기를 언제 돌파해서 올라설 것이냐, 이런 부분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60일선의 이격 수렴으로 전개가 되려면 말이죠. 요 60일 이평선의 위치가 55,000원을 깨고 내려오기 전에 주가가 먼저 55,000원 위로 올라서야 돼요. 알았죠? 예, 그래야만 일단 60일 이평선에 대한 이격 수렴을 거쳐서 60일 이평선에 대한 돌파로 흐름을 개선시켜 나갈 수 있는 패턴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시점도 또 우리가 체크점을 갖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지금 가장 핫한 시세는 역시 조선주입니다. 그죠? 조선주가 트럼프 정권에 대한 어떤 기대감, 한국과의 어떤 조선 협업 이쪽과 관련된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수주 모멘텀, 오늘은 뭐 인도 쪽과 관련된 그러한 수주 이슈도 좀 부각이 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환율 상승에 따른 어떤 수혜, 이 모멘텀까지 3박자 모멘텀을 갖추고 있다 보니까 조선주가 지금은 가장 핫한 시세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우리가 기존의 그 기존 종목으로 조선주에서 기준 종목으로 봤던 종목이 HD 현대중공업이잖아요. 자, 이 종목이 지금 보시는 대로 아주 잘 나가고 있죠. 아주 잘 나가고 있고 오늘도 뭐 거의 10% 가까이 이렇게 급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선주 같은 경우는 2005년과 2007년 이 구간에서 10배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2010년 그리고 2012년 요때 이제 각각 이제 또 상승을 시도하는 부분이 있었고, 그리고 나서 거의 12년 만에 12년, 13년 만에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만큼 최근 가장 핫한 시세이기도 하지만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시장의 주도 시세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점이죠. 다시 말해서 상승하면서 지수와 시장 분위기를 같이 끌고 올라가는 게 주도 시세잖아요. 근데 조선주가 올라도 오늘 보시다시피 오늘만 봐도 조선주가 올라도 지수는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조선주가 지금 시장의 주도 시세는 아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우리가 2005년과 2007년 이 구간으로 가서 보면은 코스피의 이 구간에서 놓고 보면은 <clears throat> 이 구간으로 가서 놓고 보면은, 자, 연봉으로 볼게요. 여기죠. 이때 조선주가 10배 올라갈 때 지수도 같이 올라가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수가 같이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올라가줘야 이게 주도 시세가 될 수 있는 건데, 지금은 조선주가 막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지수는 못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주도 시세가 되지 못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조선주는 아마도 환율이 꺾일 때는 시세가 같이 꺾일 가능성이 있다는 소리예요. 알았죠? 이 부분도 같이 좀 염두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앞서서 이제 삼성전자도 우리가 살펴봤지만은 12월에는 특히 이 반도체가 오르면 지수 반등이 당일에는 견조해요. 뭐 올랐다 다시 빠지지 않고 말이죠. 근데 반도체가 빠지면은 지수가 반등 시도하다가도 또 오늘처럼 이렇게 실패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전히 지금 지수 관련해서는 반도체 움직임이 가장 관건이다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반도체가 올라야만 지수가 좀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개념은 좀 존재하고 있다란 말이죠. 요것도 좀 염두를 같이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리가켐 바이오는 일단 어제 이제 개념을 말씀드렸는데 20일 이평선 위로 올라섰어요. 이 종목은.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이 20일 이평선 위 근처에서 끝났는데 20일 이평선 위로 알테오젠까지 같이 올라서는지를 봐야 돼요. 이렇게 되어야만 바이오 쪽에서의 어떤 반등 분위기가 개선될 수 있다. 바이오 전반에 걸쳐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테슬라 주가 상승과 무관하게 현재 한국의 전기차 2차전지 시세는 여전히 약세입니다. 지금 에코프로 여전히 5일 이평선에 저항되면서 오늘 또 빠졌어요. 그죠? 여전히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2차전지 쪽은 지금은 여전히 매수보다는 관망, 좀 더 패턴이 만들어지는 자리를 기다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올해 장이 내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 2거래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31일은 이제 휴장입니다. 폐장에 따른 휴장이고요. 1월에는 이제 코스닥 기준에서는 반등 시도가 있을 것으로 보고는 있는데 좀 더 강한 반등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어떤 반등이 나올지는 1월에 가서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매매하시느라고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